3월 둘째 주 그룹 큐티 나눔입니다. 제목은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빠르게 한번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과 제자들에 관한 소식을 듣고 헤롯이 당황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찾아간 마을마다 어떤 일을 했습니까? 인데 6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다시 말하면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의 병을 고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였는데, 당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곳인지를 드러내곤 했습니다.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당시 사람들은 모세의 언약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그 영적인 수준에 있어서 어린아이와 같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얘기한다고 했죠? 하라와 하지 말라. 얘야 이거 해. 이거 하면 안 돼요. 엄마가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율법을 보면 하라와 하지 말라라고 돼 있죠. 그래서 모세의 언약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바울은 초등학문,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온 지금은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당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가난한 자가 풍성함을 누리고요, 또 억눌린 자가 자유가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끔, 또 눈먼 자가 눈을 뜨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이런 곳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런 것을 누린단다라는 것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선교사들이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그 소위 이제 노비, 이렇게 옛날 어른들 보니까 쌍놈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이렇게 노비였던 자들에게 뭘 주죠? 자유, 또 평등, 또 먹을 것들을 막 주곤 했죠. 또 당시에 귀했던 사진기, 그곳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특권을 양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누려야 한다고 해서 처음에 들어왔던 선교사들이 그런 이렇게 귀한 특권을 주곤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싫어하죠? 양반들이 싫어하죠. 그래서 특히 어린아이들은 선교사 그 근처에 가면 안 된다고, 또 사진 그런 거 찍으면 안 된다고. 당시 양반들이 사진기가 뭔지 알았을까요? 몰랐죠. 몰랐겠죠. 그래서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양반들이 어린아이들 그 선교사들을 가리켜서 파란 눈의 귀신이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린아이들 잡아다가 사진기를 만든다고. 사진기의 렌즈는 뭘로 만들어요? 애들의 눈으로 만들고, 셔터 이런 것들은 애들의 이제 발로 만든, 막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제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왔을 때 가장 많이 했던 것 중 하나가 가난하고 헐벗고 못 입고 또 억눌렀던 자들에게 그 자유를 좀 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두 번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는 소문에 헤롯이 두려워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7절과 9절인데요. 한번 7절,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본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9절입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하더라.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는 소문에 헤롯이 두려워한 이유는 자신이 세례 요한을 죽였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신약성경 이렇게 많이 읽으시죠? 안 읽으세요? <laughs> 예. 설교문에 이제 좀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을 안 해주시고 나를 당황케 하시. 예, 많이 읽고 많이 쓰시잖아요. 저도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마다 가끔 걸림돌이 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이름입니다. 신약 성경 읽으면 헤롯이 계속 등장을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보면 이렇게 구분을 하면 이게 한 명은 헤롯 대왕이고 또 한 명은 헤롯 안티파스고 헤롯 필립이고 이런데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이게 오랜만에 성경을 읽고 그러면 그놈이 그놈 같고 <laughs> 예수님 빼고는 다 나쁜 놈 같고 다 똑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가까이 하셔야 돼요. 얘는 누구지? 또 분본왕은 뭐지? 막 이렇게 막 헷갈려요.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가계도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보여드릴까 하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이제 뺐는데, 이렇게 여기에 등장한 헤롯은 그 헤롯 대왕의 아들들을 가리키죠. 헤롯 대왕이니까 이렇게 왕 꼭 이렇게 부인이 많더라고요. 꼭 그렇게 사고를 치고. 그래서 헤롯 대왕에도 아내가 많았는데 그중 한 명이 오늘 본문에 여기 방금 등장했던 헤롯 안티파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헤롯한테 동생이 또 있겠죠. 이 동생이 헤롯 필립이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뭐 그냥 기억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헤롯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 아들 한 명이 있구나. 여러 명 중 한 명이 있구나. 근데 요 헤롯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아내로 삼아버립니다. 이거 불법이겠죠?
아닌가요? 불법이죠? 우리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불법 아니세요? <laughs> 이렇게 장로님, 집사님 불법 아니죠? 잘 대답하셔야 됩니다. 이게 불법이죠. 이렇게 불법을 행해요. 이렇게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아내로 삼으니까 당시에 이렇게 의인이었던 그 세례 요한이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불법이다. 그나마 이렇게 헤롯은 그 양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헤롯이 그 얘기를 듣고 그 세례 요한은 의로운 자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은 이렇게 세례 요한을 감옥에다 가두죠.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또 세례 요한이 지적질하면은 이렇게 찔림을 받고 이렇게 있는데 그 헤롯과 달리 그 새로운 이제 왕비가 될 이제 헤로디아는 좀 생각이 달랐던 것 같아요. 생일 잔치 때 딸 살로메가 이제 춤을 추잖아요. 근데 그 모습을 보고 헤롯이 너무 기뻐하고 그 신하들 다 있는 데서 야, 내가 너무 기뻐서 그러는데 네가 원하는 거 내가 다 줄게. 나라가 필요해? 나라 반 정도 내가 줄 수 있어. 이렇게까지 약속을 합니다. 그때 헤로디아가 어떻게 하죠? 아빠한테 가서 세례 요한 목을 달라고 해라. 그래서 세례 요한이 참수를 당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인 그 사건입니다. 그런데 성 밖에서 자꾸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문의 근원은 예수님하고 제자들이었는데 사람들은 자꾸 이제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거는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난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은 세례 요한을 그냥 죽인 거잖아요. 이유 없이. 죄를 저지른 거잖아요. 근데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에 강한 찔림을 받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죄라는 것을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는 가인처럼 고개를 하나님께 쳐들고 탁 따지는 경우가 하나가 있는가 하면, 다른 하나는 양심이 좀 살아남아서 고개를 숙이고 이걸 어떻게 하지 하는 거. 이 본문에 보면은 헤로디아가 가인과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 앞에 이르면 또 이렇게 죄가 끊임없이 우리를 추적하잖아요. 그럼 그 앞에서 우리는 도망갈 수 없다라는 것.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눔 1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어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의 삶을 회복시키라고 하신 데 반해 헤롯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살아나지만 헤롯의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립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향해야 할 하나님 나라의 참된 모습, 면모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두 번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빈들에서 무리를 먹이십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해가 저물 때까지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인데요. 11절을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이 해가 저물 때까지 하셨던 것은 무리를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고 또 병든 자들을 고치고 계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날이 저물자 제자들이 무리를 돌려보내려고 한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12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날이 저물자 제자들이 무리를 돌려보내려고 한 까닭은 그들이 있는 곳이 빈들, 그리고 큰 무리를 먹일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오늘 찬송가를 183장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빈들의 마른 풀같이라고 가사가 시작이 되잖아요. 요거를 보면서 딱 처음에 떠올랐죠. 이렇게 빈들에 가면 먹을 게 없죠. 지금 예수님 곁에는 항상 제자와 무리, 그리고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 이렇게 크게 세 부리가 있는데 무리들을 가르치고 있는 이 곳이 어디였냐면 빈들이었습니다. 먹을 게 없는 곳이었어요. 예수님은 그 빈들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또 아픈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자들을 고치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고 계셨던 거죠. 근데 시간이 흘러 날이 저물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서 그러는 겁니다. 사람들도 많고 한데 이제 먹을 게 없습니다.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마을로 보내서 먹을 것을 좀 얻게 하는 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런 제안은 사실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좀 하나님 나라를 조금 더 이렇게 진취적으로 좀 이렇게 잘 드러내기 위해서 조금 다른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 생각이 뭐냐면 이제 3번 질문을 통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한번 볼까요? 무리를 돌려보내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무엇입니까? 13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여긴 빈들이고 먹을 게 없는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먹을 것을 먹게끔 하는 것, 이걸 제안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단순히 그런 상식적인 수준에 멈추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드러내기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니네가 갖고 있는 거 뭐가 있냐? 그걸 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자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뭐뭐라고 하죠. 이렇게 물고기 2마리, 떡 5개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어요. 무리들을 다 먹일 수 없습니다. 무리가 성경을 보니까 몇 명이죠? 5,000명이에요. 이렇게 물고기 둘하고 5개 이렇게 다 먹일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거를 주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뭐라 돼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걸 가지고 축사하신 다음에 주니까 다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다고 합니다. 이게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것의 그 크기, 그게 많고 적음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던 어느 능력, 그게 이렇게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능력을 사용하는 자가 누구인지를 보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작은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바꾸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좀 맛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갖고 있는 그 작은 것을 주라라고 얘기를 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요 5,000명을 먹이신 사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요걸 갖고 고민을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이제 막 떠올랐습니다. 특별히 사역할 때의 상황도 떠올랐고요. 예전에 그 어디 이제 추천을 받아갖고 그 외부 집회 가서 설교를 하고 이렇게 거기 저를 불러 초청해 주신 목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가 이제 제가 36, 7이었거든요. 한참 사역을 막 뛰어다닐 때 되게 그 사역을 열심히 잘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그날 집으로 돌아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 순간 이 어려운 그 사역 현장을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다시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 근데 저는 숨도 안 쉬고 제 자신한테 대답을 했어요. 난 절대 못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사역했던 걸 보면서 누군가 한번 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쉽게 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못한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다. 대학교 때 자취할 때도 12시가 되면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기도할 수 없다. 이 생각을 꼭 했어요. 대신에 이런 생각도 하는 거죠. 지금 하고 나중에 안 할래 기도. 항상 나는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얼마 전에 계절학기 제가 수업을 하는데 이제 학생들 중에 이렇게 왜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땅에 고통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이런 대답을 해줬어요.
2002 월드컵 선수였고 지금은 해설위원으로 있는 이영표 집사님 혹시 아냐? 그러니까 안 돼요. 여러분, 이영표 집사님이 나중에 이렇게 신앙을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고 나서 가졌던 질문 가운데 하나가 그거였어요. 왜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데 누군가는 잘 살고 누군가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대답이 없어갖고 막 고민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연히 이런 문구를 봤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크리스찬이 하루에 한 번 100원씩, 1000원씩만이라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헌금을 하면 이 땅에 굶어 죽는 자, 가난하게 사는 자, 아픈 자들이 없을 거라고. 여러분, 지난번에 그 비행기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추락해서 그 두 분인가 빼놓고 다 돌아가셨죠. 여러분 혹시 기부하셨나요? 저는 기부했습니다. 저는 익명으로 했어요. 강의 받은 뭐 얼마 되지도 않지만 했습니다. 제가 대학 그 상담센터에 있을 때 그 근로장학생으로 있던 한 사회복지 전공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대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회사원이죠. 지금도 졸업을 하고 한 10년이 됐는데도 계속 기부 활동을 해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도전이 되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 친구가 또 기부를 한다길래 익명으로 같이 보내줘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누군가 큰 돈을 가지고 이렇게 기부를 하는 거, 헌금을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작은 것을 통해서 모여서 큰 일을 이루는 그런 기적 같은 것. 어떻게 이런 일이 펼쳐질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그거는 하나님만 보기 때문이죠. 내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 볼 때 그런 일들이 펼쳐지는 거예요. 제가 자뻑을 하나 하자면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아, 내가 진짜 사역하면서 이거 하나만은 잘했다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그 수련회 갈 때 학생들 그 티셔츠를 그 나이키 에어조단으로 다 입혔거든요. 혹시 에어조단 아시나요? 나이키 브랜드, 이게 다 모르시네요. 큰일 났다. <laughs> 나이키 브랜드에서 고급 브랜드가 에어조단 티셔츠입니다. 보통 3만 원, 티셔츠 하나에 나이키가 3만 원이면 에어조단은 4만 원, 5만 원이에요. 그걸 제가 3년 동안 계속 입혔어요. 그 중학교 2학년 정도 되면 여학생들도 에어조단 브랜드의 가치를 알아요. 남학생들은 중학교 1학년이면 알고 모르면 형들이 가르쳐줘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한 20명, 30명 되는 중고등학교 애들이 캠프에 수련을 왔는데 봉고차 세대가 딱 멈추고 문이 딱 열리면서 학생들이 나오는데 여기 다 조단 티셔츠를 입고 딱 나와요. 그럼 애들이 어깨 뽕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다른 교회들이 다 쳐다봐요. 어? 어? 이렇게 다 쳐다보면 부러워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렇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근데 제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것 중 하나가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면서 수련회 때 맨날 5,000원짜리 입히는 거예요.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장에 55,000원이었는데 싹 다 입혔어요. 그랬더니만 장로님이 오시더니만 이거 돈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리고 목사님도 따로 부르시더니만 담임 목사님 따로 불러서 목사 이게 제정신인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거 제 사비로 했는데요. 갑자기 탁 멈추시더라고요. 딱 멈추세요. 제 사비로 했어요. 그런데 참 재미난 게 한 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니까 캠프에서 스태프들이랑 다 소문이 났어요. 무슨 무슨 교회는 엄청난 옷을 입고 온다. 그 3년째 될 때 집사님 권사님들이 헌금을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한 사람이 큰 돈을 이렇게 기부하는 거 그게 아니라 내게 갖고 있는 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게끔 하는 거죠. 저는 다 한번 그런 거 꿈꾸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교회 이렇게 1년 이렇게 상황을 쭉 예산을 짤 때 그런 거 꿈꾸지 않으세요? 예산은 없고 결산만 있는 교회가 있으면 좋겠다. 그럼 꿈꾸시죠. 한 번쯤 꿈꾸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제 말할 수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예산을 짜잖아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 예산이 있나요? 없어요. 결산만 있죠. 예수님께서는 모든 예산 짜고 이렇게 너는 내가 구원하고 너는 좀 비싸니까 좀 나중에 오고 이렇게 안 하셨어요. 다 그냥 다 쏟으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 최후의 심판 때 결산만 하시죠. 제가 사실 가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나중에 목회하면 1년만이라도 그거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제 친구가 이제 몇 명이 개척을 했거든요. 두 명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우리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성도들이 그거 놓고 기도하고 있다고. 개척교회거든요. 한쪽은 60명 정도 되고 한쪽은 이제 한 100명이 조금 넘는데 다 30대, 40대예요. 젊은 친구들만 있어요. 20대, 30대. 근데 그거 놓고 기도하고 있대요. 제가 처음으로 그 얘기 듣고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약간 질투를 느꼈어요. 와, 이게 되는구나. 진짜. 그럼 그런 데에서는 끊임없이 뭐가 드러날까요? 하나님이 드러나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누가 일을 하는 분이냐, 누가 이끌어가는 거냐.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다. 교회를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 혹은 미리 보기 방식으로 존재하는 곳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회가. 그러면 우리가 못할지언정 아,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라고 하면서 그걸 놓고 한 번쯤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동안 아, 이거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잖아요. 그러면 딱 한 번이라도 이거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끔 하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나눔 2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말로만 전하지 않으시고 연약한 자를 고치고 빈들에서 무리를 먹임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씀에서 시작되지만 말씀에만 머물지 않고 역동적으로 드러납니다. 실현되길 기다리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까? 나눔 3. 예수님은 빈들에서 제자들이 별 기대 없이 꺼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 나라는 이렇듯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있는 사람을 살리는 떡과 물고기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모세 언약 아래 있었고 영적 어린아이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을 피부에 와닿을 수 있게끔 눈을 뜨게 하고 또 배불리게 먹게 하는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곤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더 이상 모세 언약에 있지 않고 십자가를 통과한 새 언약 아래 있지요. 그렇다면 새로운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며 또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을 어떻게 하면 이뤄낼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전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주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나는 그럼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며 5,000명을 먹였던 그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지 물으며 걸어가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